사실 영화는 제가 천구백육십 년 중반서부터 칠십, 팔십 년까지 어, 근 육십 편을 했는데, 어, 그 다음에는 이제, 어, 티비 드라마에만 전념을 해서, 어, 저 자신은 제가 무슨 공을 세운 일도 없고, 어, 그러나 옛날을 생각해서 좀 더 앞으로 남은 세월 공을 좀 세우라고 주시는 상으로 알고 앞으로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혜선 선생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오늘따라 참 우아하시네요. 네.
네, 이어서 공로상 남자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.
이어서 남자 부문.
이천이십오 년 서울국제영화대상 남자 공로상입니다.